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천은 또 오늘 저 밑에 지방에 나갈 곤충 완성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나비나방목입니다. 나비나방, 나비목. 자, 우선 페루의 레일루스 노을나방 이렇게 한 상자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자, 나비입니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네발나비들, 남미의 동나비들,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아프리카 쪽의 호랑나비과, 아시아의 호랑나비들, 이것은 아프리카의 네발나비, 이것은 아시아의 흰나비, 이것은 역시 아프리카의 네발나비, 이것은 남미의 흰나비 필레아죠, 유명한. 이것은 마다가스카르의 리페우스 노을나방. 자, 역시 아틀라스 밑에는 인슈랄리스 나방까지. 이야, 옆에는 거대한 마다가스카르의 미틀레이. 와, 옆에는 또 남미의 흰나비죠, 메니페. 이렇게 해서 그 과별로 흰나비과, 네발나비과, 호랑나비과 했는데 지금 놓다 보니까 막 섞였네요. 자, 계속해서 이것은 마다가스카르의 유명한 덱시테아입니다. 덱시테아. 와, 멋있다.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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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와, 이 커다란 호랑나비는 바로 토아스입니다. 남미의 페루 이쿠이토스산이죠. 와, 오, 이 뚱뚱한 놈, 이 엄청난 놈은 바로 인도네시아 감브리시우스입니다. 감브리시우스 호랑나비. 이야, 제비나비 진짜 크다. 뚱뚱하고 꽉 차네 상자가 그냥. 우, 그 옆에는 봐도 오디우스 네발나비입니다. 페루산이죠. 이야, 독특합니다. 생긴 게 독특합니다. 이야, 멋있다. 뱀눈나비과도 하나 했습니다. 바로 말레이시아의 로이입니다. 로이. 특이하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부엉이나비 빠질 수 없죠. 페루산 부엉이나비입니다. 진짜 부엉이 같아. 완전 부엉이 같아. 와, 붕붕. 자, 그 다음은 또 사이테스 정도 한정 정도는 있어야겠죠. 그래서 말레이시아의 바로 브루키아나입니다. 브루키아나. 이놈이 바로 브루키아나 수컷. 이 녀석이 바로 암컷입니다. 요렇게요. 수컷이 좀 더 화려하죠. 자, 수컷, 암컷입니다.
그 다음은 가장 유명한 바로 율리세스입니다. 율리세스. 뭘 뽑아도 화려하죠. 반짝반짝 반짝반짝 율리세스. 자, 왕나비과도 하나 정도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브랑카르디, 거대한 브랑카르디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요새 값이 많이 오른 디디우스입니다. 디디우스를 5마리 넣었습니다. 아하, 멋있다 진짜. 디디우스 정말 화려하죠. 정말 화려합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이야, 이런 거 한번 채집해 봐야 되는데. 다음은 마지막으로 안테노르입니다. 안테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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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가스카르산이죠. 안테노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밑에 지방에 나갈 완성 상자 25개를 일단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 사태 때 이렇게 나비 표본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비 완성 상자 동영상이었습니다. 만천입니다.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야, 멋있다. 우, 멋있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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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야.